한양 북쪽 작은 절의 뒤편, 김도현은 비석 앞에 서 있었습니다. 박성진 지묘, 짧은 글씨만이 새겨진 작은 비석이었습니다. 삼십 년을 기다린 어머니는 모르고 계셨습니다. 아들이 이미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. 며칠 후 마을로 돌아온 김도현, 노파는 마을 어귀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어떻습니까? 우리 아이를 찾으셨습니까?
김도현은 노파를 바라보았습니다. 그 순간 바람이 불었고 붉은 단풍잎 하나가 노파의 손 위에 내려앉았습니다. 노파는 조용히 웃었습니다.
알고 있었습니다. 진작부터. 그 아이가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. 그런데도 기다렸던 것입니다. 기다리는 것만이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이었으니까요. 탐정 나으리,
노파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.
거짓말을 해 주십시오. 그 아이가 어딘가에서 잘 살고 있다고, 행복하다고, 그렇게 말씀해 주십시오.
김도현은 흔들렸습니다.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. 진실을 말해야 할까? 아니면. 김도현은 아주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조선의 마을 탐정 제팔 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